단 한 권의 여권으로 인간의 가치가 결정될 줄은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여권 보여주세요. 아, 한국 여권입니까? 환영합니다. 십 초면 통과입니다. 중국 여권이군요. 짐을 열고 저쪽 줄에 서세요. 세계 이 위의 경제 대국, 오천 년의 역사. 우리가 자랑스럽게 여겨왔던 그 모든 것이 냉혹한 현실 앞에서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스위스 공항에서 제가 맛본 인생 최대의 굴욕이었습니다. 옆에 있던 한국인 친구는 웃으며 환영받는데 저는 마치 범죄자처럼 신문을 당했습니다. 왜죠? 무엇이 다른 건가요? 세계는 왜 이토록 한국을 신뢰하고 중국을 경계하는 걸까요? 그 잔인할 정도의 차이의 실체를 저는 그 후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뼈저리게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자존심 덩어리였던 제가 진정한 의미의 선진국이란 무엇인가를 알게 되기까지의 충격적인 기록입니다. 한국 여권이라면 스위스에서 십 초 만에 통과, 중국인은 입국 금지, 중국인 유학생이 격분한 이유. 제 이름은 비중국 베이징에서 나고 자란 이십일 세의 여대생입니다. 저는 자존심 높은 중국인이었습니다. 우리는 오천 년 문명의 소유자이며 세계 이 위의 경제 대국이고 최신 스마트폰도 전기차도 우주 개발까지 우리에게 불가능은 없다고 배워왔습니다. 어릴 때부터 선생님도 부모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 세계가 우리를 부러워하고 있다. 중국인은 어디를 가도 당당하게 행동해라. 저는 그것을 믿었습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에 비해 한국은 그저 케이팝이나 드라마가 유명한 정도의 나라였습니다. 한국을 좋아하는 친구는 많았지만 제게 있어 한국은 그저 우리의 문화를 흉내낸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 스위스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룸메이트는 한국인 유학생이었습니다. 같은 날 취리히 공항에 도착하기로 되어 있었고 메일로 몇 번 인사를 주고받은 사이였습니다. 그날 저는 매우 들떠 있었습니다. 드디어 유럽에 왔구나. 공항은 조용하고 고급스러웠으며 공기도 맑았습니다. 이게 바로 선진국이구나. 그리고 룸메이트인 민지가 제 앞에서 입국 심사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한국 여권을 내밀었습니다. 심사관은 여권을 보는 순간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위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주 유창한 발음이었습니다. 마치 오랜 친구를 환영하는 듯한 분위기. 스탬프를 쾅 찍고 짐 검사도 없이 삼십 초 만에 통과했습니다.
와, 선진국은 정말 다르구나. 그래서 다들 유럽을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제 차례가 왔습니다. 저는 자신 있게 중국 여권을 꺼냈습니다. 심사관은 여권을 받아든 순간 표정을 싹 바꿨습니다. 미소가 사라졌습니다. 입꼬리가 내려가고 미간에 주름이 잡혔습니다. 짐을 여세요. 비자 사본 있습니까? 학교 입학 서류, 기숙사 계약서, 일정표, 보험 가입 증명서, 현금 소지액 전부 확인합니다. 네, 저는 영문도 모른 채 고개를 끄덕이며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꺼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지문인식이 되지 않았습니다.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났던 것입니다. 몇 번이나 터치에 실패하고 메일 첨부 파일이 어디 있는지 찾지 못해 허둥대는 사이 제 뒤로 긴 줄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제 뒤에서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또 중국인인가? 그 말이 귓가에 메아리처럼 울렸습니다. 심사관은 제 얼굴을 빤히 쳐다보더니 작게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최근 중국 여권은 확인이 필요해서요. 그 한마디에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얼마나 신중하게 여행 준비를 했는데, 서류도 전부 준비하고 옷차림도 단정하게 했는데, 단지 중국 여권이라는 이유만으로 저는 지금 의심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 툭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가 지금 유럽의 입국 심사대 앞에서 중국 국민이라는 이유만으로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는 것이 너무나 우스꽝스럽고 너무나 슬펐습니다. 저는 머리를 감싸쥐고 숨을 삼켰습니다. 순식간에 저의 모든 자존심이 흔들렸습니다. 우리는 세계에서 존중받고 있다. 중국인은 어디를 가도 당당하다. 그렇게 믿고 자란 저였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공항에서부터 이미 차별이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참 뒤 겨우 입국 스탬프를 받고 나왔을 때 룸메이트 민지는 제 짐을 챙겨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괜찮아요. 꽤 시간이 걸렸네요. 저는 웃었습니다. 입꼬리는 올라가 있는데 속은 찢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같은 아시아인인데 왜 이렇게 다른 대우를 받는 거지? 그것이 유럽에서의 첫 경험이었습니다. 이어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에피소드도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입국 심사에서 받은 그 굴욕은 어떻게든 제 자존심으로 덮으려 했습니다. 별일 아니야. 그냥 공항 직원이 까다로운 사람이었을 뿐이야. 스위스는 원래 엄격한 나라니까. 하지만 스위스에서 며칠 지내보니 그것이 단순히 그날만의 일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거리에서도 가게에서도 학교에서도 저는 늘 조용한 무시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처음 장을 보러 간 슈퍼마켓에서의 일입니다. 앞에 줄을 서 있던 금발의 여성에게는 계산대 직원이 밝게 인사하며 웃어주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하지만 제 차례가 되자 그 직원은 눈도 마주치지 않고 무표정으로 상품의 바코드만 찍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웃으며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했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제 발음이 이상했던 걸까요? 아니었습니다. 저는 영어 시험에서 만점을 받은 적도 있고 학교 과제에서도 최고 평가를 받는 실력입니다. 알아듣지 못했을 리가 없었습니다. 처음엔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카페에 앉아 있으면 직원은 저보다 늦게 온 백인 손님을 먼저 안내했고, 서점에서는 제가 아무리 저기요 하고 불러도 직원은 등을 돌린 채 다른 손님에게 가버렸습니다. 제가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닌데 어디를 가든 투명 인간이 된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학교 복도에서 백인 친구들 사이를 지날 때 그들이 웃으며 인사하던 얼굴이 제 앞에서는 쓱 굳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제가 외국인이 아니라 아시아인으로 보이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들의 언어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 공기는 확실히 존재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세계가 중국을 부러워한다고 듣고 자랐습니다. 우리가 만든 제품이 전 세계에 팔리고 세계에서 제일 많은 관광객은 바로 우리 국민이며 어디를 가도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는 지극히 주변적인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조용히 무시당하고 불편한 존재. 그날 밤 기숙사로 돌아와 룸메이트 민지에게 말했습니다. 나 여기 있으니까 조금 불편해. 왠지 내가 투명인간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잠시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응, 나도 처음엔 그랬어. 딱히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닌데 왠지 자신이 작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작아지는 느낌. 바로 그 말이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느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스위스는 조용했습니다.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저 같은 인간을 받아들일 여유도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는 몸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열이 났습니다. 처음엔 그저 목이 조금 아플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루가 지나자 기침과 두통까지 겹쳤습니다. 몸이 천천히 무너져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병원에 가야겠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기숙사 관리인은 온라인으로 예약하라고 했고 사이트에 들어가니 전부 낯선 언어였습니다. 영어 설정으로 바꿔도 곳곳에 현지어가 튀어나옵니다. 보험 정보를 입력하라고 했지만 제 중국 보험은 등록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메일을 보내고 답장을 기다리는데 하루 진료가 가능할 때까지 또 하루, 그 사이 저는 침대에 누운 채 물만 마시며 시간을 견뎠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힘이 빠져 계단을 오르는 것도 겨우였습니다. 대기실 의자에 앉아 한참을 기다렸고 제 이름이 불린 건 도착하고 나서 구십 분 정도 지난 뒤였습니다. 진료는 고작 칠 분.
체온을 재고 목을 보더니 감기 바이러스 같네요. 해열제 처방해 두겠습니다. 그것이 끝이었습니다. 그리고 청구서는 백팔십 프랑. 저는 머릿속으로 자동 계산을 시작했습니다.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거의 삼십만 원 가까이 됩니다. 순간 머리가 어질어질했습니다. 우리 집 근처 병원에서는 이런 감기 증상이라면 몇천 원도 들지 않습니다. 물론 거기는 사람이 많고 줄도 길지만 접수부터 진료약 수령까지 전부 해도 이 시간 이내에는 끝났습니다. 여기는 깨끗했습니다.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느렸습니다. 비쌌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차가웠습니다. 나았다고 해도 돈 때문에 다시 병이 날 것 같아. 오픈 이야기지만 그것이 그날 제가 내뱉은 말이었습니다. 저는 처방받은 약봉지를 들고 병원을 나왔습니다. 몸도 마음도 가벼워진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며칠 동안 앓아눕고 몸은 조금 좋아졌습니다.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습니다. 창밖은 여전히 아름답고 거리는 조용했습니다. 그런데 그 고요함이 왠지 저를 더욱 고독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늘 조용히 무시당하고 있는 기분이었습니다. 아무도 저를 밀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무도 저를 차별한다고 입 밖으로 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더 힘들었습니다. 저는 그저 그들 속에서 투명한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기숙사 공용 주방에서 민지와 라면을 끓여 먹고 있었습니다. 조용한 밤이었습니다. 김이 피어오르는 냄비를 보며 제가 문득 말했습니다. 나 요즘 좀 이상해. 아무 일도 없는데 계속 내가 작아지는 기분이야. 그녀는 저를 한참 쳐다보다가 말했습니다. 나도 그랬어. 유럽에 처음 왔을 때 묘하게 사람들 사이에 끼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건 정말 끼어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녀는 젓가락으로 라면을 저으며 덧붙였습니다. 나 방학 때 한국에 잠시 다녀왔는데 역시 거기는 조금 숨 막히지 않는달까, 그냥 좀 편해. 익숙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 말이 묘하게 마음에 남았습니다. 저는 말없이 라면 국물을 한 모금 마시고 그날 밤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단어를 검색해 보았습니다. 사진거리, 음식, 아시아 특유의 친근함과 세련된 도시의 풍경이 넘쳐났습니다. 그것을 보며 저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한번 가보자. 지금의 이 기분에서 조금이라도 도망칠 수 있다면. 저는 한국행 항공권을 예약했습니다. 숙소는 서울역 근처의 게스트하우스. 거창한 계획도 없었습니다. 그저 혼자 어디론가 가고 싶었습니다. 출국 전날 밤 민지는 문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조심해서 다녀와. 너랑 한국은 궁합이 잘 맞을지도 몰라. 그 말이 왠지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그때까지 한국에 대해 기대했던 것은 거의 없었습니다. 제게 있어서는 그저 케이팝이 유명한 나라, 화장품을 잘 만들고 유튜브 광고에 자주 나오는 나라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무언가가 달랐습니다. 입국 심사줄에 서 있는 동안 제 앞에 있던 외국인에게 직원이 한국어와 영어를 섞어가며 웃으며 대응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 차례가 왔습니다. 저는 중국 여권을 내밀며 조심스럽게 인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것은 뜻밖의 미소였습니다. 환영합니다. 체류 목적은 여행이신가요? 표정도 부드럽고 말투도 온화했습니다. 이상할 정도로 친절했습니다. 그리고 그 미소는 그저 형식적인 미소가 아니었습니다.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삼십 초 정도 만에 입국 수속이 끝났습니다. 그 순간 스위스 공항에서의 일이 뇌리를 스쳤습니다. 그때 제가 중국 여권을 내밀자 얼굴을 굳히던 직원은 서류를 요구하고 짐을 검사하며 최근 중국인은 확인 절차가 엄격해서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아무도 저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한 명의 여행자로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졌습니다. 저는 아직 한국의 거리도 식사도 경험하지 않았지만 단지 이 공항의 분위기만으로 뭔가 마음속의 벽 하나가 조용히 무너져 내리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어째서 고작 입국 심사였는데 마음이 이렇게 편한 거지. 게이트를 나선 순간 저는 잠시 멈춰섰습니다. 공항이 이렇게 조용하고 넓다니. 천장은 높고 조명은 온화했습니다. 바닥은 먼지 하나 없이 반짝였고 안내판은 전부 사 개 국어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그 속에는 제가 읽을 수 있는 한자도 또렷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바빠 보였지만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어디도 소란스럽지 않았습니다. 저는 문득 스위스 공항을 떠올렸습니다. 물론 깨끗했습니다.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처럼 환영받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한국의 공항은 그 자체가 이미 방문자에 대한 경의로 가득 찬 공간 같았습니다. 짐을 찾고 도심으로 향하는 공항 철도를 타기 위해 안내판을 따랐습니다. 도중에 와이파이를 켰는데 순간 놀랐습니다. 무료 와이파이 접속된 비밀번호도 없고 로그인도 없었습니다. 그냥 자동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정말 이게 무료라고. 역 근처 편의점에서 교통카드 티머니를 샀습니다. 충전해 주세요. 점원분은 익숙한 손놀림으로 카드를 꺼내주며 충전도 같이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제가 고개를 끄덕이자 그는 정중하게 금액을 물어봐 주었고 일만 원을 충전하자마자 제 스마트폰에 알림이 왔습니다. 충전 완료 시 병원 잔액 확인. 모든 정보가 자동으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기술이 아니라 생활이구나. 공항에서 서울역까지 가는 열차는 조용했고 제 좌석 주변은 먼지 하나 없었습니다.
누구에게 무슨 말을 들은 것도 아닌데 어딘가 존중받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하자 저는 조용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여기는 무언가가 다르다. 보기만 해도 기분 좋게 지낼 수 있는 곳이야. 게스트하우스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다음날 아침 저는 혼자 서울 거리를 돌아다녔습니다. 지도도 없이 그저 발길 닿는 대로 카페에 들어가고 서점에 들어가고 고궁 주변을 걷다 보니 어느새 해가 저물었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버스를 타려고 했습니다. 교통카드를 단말기에 대자 삐 잔액이 부족합니다 라는 소리가 났습니다. 순간 멍해졌습니다. 어, 아까 충전했는데 생각해보니 하루 종일 돌아다니느라 다 써버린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지갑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뒤에는 줄이 생기기 시작했고 기사님이 거울 너머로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제 옆에 있던 중년 여성이 자신의 교통카드를 꺼내 아무 말 없이 삑 하고 제 요금을 대신 지불해 준 것입니다. 저는 놀라서 뒤를 돌아봤습니다. 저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금방. 하지만 그녀는 손을 흔들며 웃었습니다. 괜찮아요. 다음에 충전하면 되니까요. 그 한마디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녀는 제가 중국인인 줄은 몰랐을 겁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어디서 왔는지도, 왜 잔액이 부족했는지도, 그저 도움이 필요해 보이니까 도와준 것입니다. 저는 자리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버스는 조용히 출발했고 제 마음 어딘가가 천천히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스위스에서는 아무도 제 옆에 다가오려 하지 않았습니다. 중국에서는 누구나 바빠서 자신의 일은 스스로 해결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낯선 사람이 먼저 다가오는 나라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처음으로 서울 지하철을 타보기로 했습니다. 게스트하우스에서 노선도를 받고 노선을 따라 환승했습니다. 차내는 출근 시간이라 붐볐지만 왠지 살벌하지 않았습니다. 승객들은 조용했고 누구 하나 큰 소리를 내거나 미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저 각자의 공간 속에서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지하철 차량을 채운 정적 속에서 저는 문득 어떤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중년 남성이 한 명 일어나더니 옆에 서 있던 할머니에게 아무 말 없이 자리를 양보했습니다. 할머니는 고개를 숙여 가볍게 미소 짓고 남성은 말없이 다시 손잡이를 잡고 섰습니다. 그 광경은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누구 하나 빤히 쳐다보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마치 그게 당연한 일인 것처럼. 저는 그것을 보며 문득 중국의 지하철을 떠올렸습니다. 자리는 경쟁이었습니다. 내리자마자 밀치고 자리를 뺏고 양보란 드문 일이었습니다. 어쩌면 너무 많은 사람 속에서 서로를 배려할 여유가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는 다들 바쁠 텐데도 사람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 남성의 옆모습이 오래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는 저를 도와준 것도 제게 말을 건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짧은 순간 저는 그가 보여준 존중 같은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이 나라는 이상할 정도로 마음이 차분해진다. 그날 점심은 혼밥이었습니다. 골목에 있는 작은 백반집. 혼자 오는 사람도 많고 물은 셀프 서비스라 오히려 편했습니다. 저는 따뜻한 된장찌개와 밥을 먹으며 이게 진짜 한국의 맛이구나 생각했습니다. 먹던 도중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중국에 있는 엄마였습니다. 저는 급하게 가방을 챙겨 휴대폰을 귀에 댄 채 가게 밖으로 나갔습니다. 응, 엄마, 나 괜찮아. 지금 서울에 있어. 응, 아직 살아있어. 길가에 서서 오 분 정도 통화를 마치고 다시 가게 안으로 들어가 계산을 하려던 순간 직원분이 저를 보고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손님 지갑 여기에 두고 가셨더라고요. 순간 심장이 잊는 것 같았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여있던 제 지갑, 현금카드, 신분증까지 전부 들어있는 그걸 저는 멍하니 서 있다가 조심스럽게 지갑을 받아들었습니다. 열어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그대로였습니다. 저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직원분에게 몇 번이고 고개를 숙일 뿐이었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금방 돌아오실 줄 알았으니까요. 그 한마디가 얼마나 따뜻하게 들렸는지 모릅니다. 중국에서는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스마트폰이 없어지는 일도, 요리가 나와도 가방을 무릎 위에 올려두는 것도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어떤 의심도 경계도 없이 제 물건을 그대로 보관해 준 곳이었습니다. 저는 지갑을 꼭 쥐고 가게를 나오며 생각했습니다. 여기는 감시 카메라로 지켜지는 나라가 아니야. 그저 서로를 믿고 살아가는 곳이구나. 그날 밤 저는 공원 근처를 걷고 있었습니다. 공기는 시원하고 거리는 조용했습니다. 밤늦은 시간인데도 가로등이 골목마다 켜져 있고 도로는 정비되어 쓰레기 하나 없이 깨끗했습니다. 걷다 보니 어느새 주변에 사람이 거의 없는 골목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한국은 안전하다고 듣고 왔지만 낯선 외국인 여성이 밤늦게 혼자 걷기에는 조금 무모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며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는데 반대편 보도에서 한 여성이 조깅을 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이어폰을 끼고 조용히 담담하게 골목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밤 십일 시, 주변에는 무인 편의점, 빨래방, 그리고 카페 간판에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가 알고 있던 밤길의 정의가 바뀌었습니다. 중국에서는 밤이 되면 여성이 혼자 걸으면 안 되는 길이 명확히 있었습니다. 저도 그런 구역을 몸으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친구에게 전화를 걸고 휴대폰을 손에 꼭 쥐고 만일의 상황에 대비하며 걷던 길. 그런데 이곳은 조명이 있고 사람의 움직임이 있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두려워하지 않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 여성은 조깅을 마치고 편의점으로 들어갔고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정말 여기서는 밤이 위험하지 않구나. 저는 휴대폰을 꺼내 시계를 보았습니다. 밤 십일 시 십칠 분. 그리고 처음으로 이 나라에서는 나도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해질녘이었습니다. 속이 울렁거렸습니다. 저녁을 너무 많이 먹은 탓일까요? 괜찮겠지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배가 뒤틀리는 듯한 통증이 왔습니다. 위장약을 하나 사 먹을까 고민했지만 식은땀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릴 때 이건 좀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그 순간 덜컥 겁이 났습니다. 여기는 내 나라도 아니고 가족도 없다. 지금 이 상황에서 병원 하나 찾지 못하면 나는 정말 위험해질 수도 있다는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꺼내 야간 진료를 검색했습니다. 다행히 십 분 거리에 이십사 시간 의원이 떴습니다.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지금 가도 되나요? 상대방은 유창한 영어로 말했습니다. 지금 바로 오셔도 괜찮습니다. 접수 가능합니다. 그 한마디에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얼굴이 창백해진 채 도착한 병원. 소독약 냄새가 은은하게 풍기고 접수처 간호사분은 제 얼굴을 보자마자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괜찮으세요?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저는 이름을 말하는 것도 어디가 아픈지 설명하는 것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해해 주었습니다. 제 표정과 목소리와 숨소리만으로 진료는 신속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눈을 맞추며 말했습니다. 많이 힘드셨죠? 먹은 것에 위가 놀란 것 같네요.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위장약과 함께 속을 진정시키는 약을 처방해 주었습니다. 물 한 잔과 함께 약을 받아든 순간 무언가 울컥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진료비는 약 십오영 원 정도. 중국 위안화 감각으로도 결코 비싸지 않았습니다. 저는 멍하니 그 영수증을 바라보며 문득 스위스에서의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감기 하나로 병원에 갔을 때 삼 일 뒤에 예약하고 일 시간 반이나 기다리다 치료 후에 삼십만 원 가까이 냈던 그날. 중국의 병원도 떠올랐습니다. 진료는 빨랐지만 기계처럼 처리되고 의사의 눈은 늘 피곤해 보였으며 제 얼굴을 제대로 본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사람이 아프면 돕는 게 당연한 일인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약봉지를 받아들고 나오는 길, 서울의 밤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병원 유리문에 비친 제 모습은 조금 지쳐 있었지만 확실히 웃고 있었습니다. 여기는 살아갈 수 있는 나라야. 게스트하우스로 돌아가는 길, 저는 잠시 멈춰서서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멀리 보이는 고층 빌딩, 빛나는 간판 불빛, 그리고 거리를 조용히 걷는 사람들. 어느새 이 도시가 낯설게 느껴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도망치듯 온 곳인데 지금은 마치 아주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곳처럼 편안했습니다. 저는 조용히 스마트폰을 꺼내 앨범의 사진을 한 장 한 장 넘겨보았습니다. 취리히 공항에서의 차가운 표정의 직원, 스위스의 하얀 복도 청구서에 적힌 백팔십 프랑, 그리고 중국의 혼잡한 병원 대기실에 있는 저, 어딘가에 부딪힐까 불안해하며 누구에게도 말을 걸지 못했던 모습. 그 사진들 사이에 한국에서 찍은 사진이 있었습니다. 지하철에 나란히 앉아있는 아이와 노인버스에서 저를 도와준 아주머니의 손 테이블 위에 놓인 따뜻한 백반, 그리고 병원에서 약봉지를 들고 나온 제 얼굴. 저는 처음으로 사진 속 제 눈이 웃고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던 선진국은 돈이 있고 시스템이 잘 돌아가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 시스템 안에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먼저 다가와주고 위험할 때는 말없이 손을 내밀어주고 실수에도 화내지 않고 기다려주는 사람들. 스위스보다 따뜻하고 중국보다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마음속으로 말했습니다. 이 나라는 그저 좋은 나라가 아니야. 살고 싶은 나라야. 저는 지금 비행기를 타고 한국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공항으로 향하는 리무진 버스 안 창밖으로 흐르는 거리와 사람들, 편의점, 불빛 택시, 승강장에 줄 서 있는 사람들까지 모든 게 제게 말을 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또 오겠죠. 처음 이 나라에 왔을 때는 기대 같은 건 없었습니다. 그저 도망치듯 스위스의 공허함을 벗어나고 싶었고 중국의 소음과 복잡함 속에서 조금이라도 숨을 쉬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곳은 제게 숨을 쉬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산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입국 심사에서의 따뜻한 눈빛, 버스에서 저를 도와준 시민 지하철에서의 자리, 양보 두고 간 지갑이 그대로 돌아온 일, 밤 십일 시에 골목을 달리던 여성의 조용한 조깅, 그리고 갑작스러운 복통에도 저렴하게 치료받을 수 있었던 병원. 그 모든 순간이 하나의 감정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나라는 믿을 수 있다. 그것은 단순히 시스템 때문이 아니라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도 저를 의심하지 않고, 아무도 저를 밀어내지 않고, 아무도 제게 거리를 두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너무 소란스러웠습니다. 스위스는 너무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정돈되어 있으면서도 따뜻했습니다. 배낭을 메고 게이트를 향해 걸어가며 저는 문득 룸메이트가 해준 말을 떠올렸습니다. 한국에 가보면 알 거야. 그때는 그저 위로하려고 한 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알겠습니다. 그 말 속에서 그녀가 왜 웃고 있었는지, 왜 말없이 제 등을 쓸어주었는지. 저는 마지막으로 입국 로비를 뒤돌아보며 한국의 공기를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반드시 다시 올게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니, 언젠가는 이곳에서 살고 싶다고. 그것이 바로 진짜 선진국에서의 삶이라는 것. 저는 이제 알아버렸으니까요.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저는 다시 웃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에피소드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감동적인 스토리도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